여러분, 사무엘하 15장에 보면 또 하나의 충격적인 큰 사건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세요? 이걸 우리가 상황적으로만 보면 있잖아요. 아니, 다윗의 왕국이 얼마나 견고하고 강력한 왕국인데 어떻게 이렇게 압살롬의 이런 계략과 이런 반역에 이렇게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는가? 여러분, 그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여러분, 이 배후에 뭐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요. 또 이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무서운 징계와 형벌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일들이, 여러분, 다윗은 그 자리에 올라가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초와 인내와 기다림과 어려움의 시간이 있었느냐. 여러분, 아니 압살롬이 어떻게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의 백성의 마음을 훔치며 아히도벨이라고 하는 이 악한 사람이 이 반역에 가담을 해서 모사를 했다고 하지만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순식간에 이렇게 인심이 다 누구에게? 압살롬에게 넘어갔나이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이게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이게 누가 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이게 그냥 우연히 발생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다윗이 그 자리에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좀 넓은 큰 그림에서 보면은요, 이게 지금 기가 막힌 장면이에요. 여러분, 지금 주변 열방 가운데서 다윗과 이스라엘을 맞서거나 대적할 만한 민족이 있어요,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감히 지금 주변 나라를 이미 다 평정을 시키고 굴복을 시키고 그들이 다윗에게 뭘 바치고 있어요? 조공을 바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은 뭐 걱정할 것도 없고 신경 쓸 것도 없고 뭐 나가서 전쟁할 것도 없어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 앞에 뭐 하니까요? 범죄하니까요. 주변에 이스라엘과 다윗을 대적할 그 어떤 나라가 없는데 누가 일어나요? 자기 자식이 일어나가지고 그를 대적해가지고 자기가 지금 맨발로 왕국에서 내쫓김을 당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모든 것을 누가 주관하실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관하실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안정적인 위치에 있고 내가 신경 쓸 것도 없고 누구도 나를 대적하지 못한다고 여러분 주위와 상황이 그러하다 할지라도 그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뭐예요? 하나님은 단번에도 뭐예요? 그 자리에서 끌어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을 지금 이 다윗의 예를 통해서 정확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준비하고 연단하여 세우신 분도 누구요? 하나님. 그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그 나라가 견고하고 계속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상황상 아무리 견고하고 누구도 대적할 수 없는 그런 안정적이고 견고한 위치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면 뭐예요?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뭐예요? 단번에 끌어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인간이 보는 이 조건이나 상황이라는 것은 뭐예요? 사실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의도하고 원하시면 인간은 그 자리에 서기 위해서, 인간은 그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평생을 들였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뭐예요? 하룻밤 사이에도 이 모든 상황을 다 뒤엎어버릴 수가 있다. 여러분, 이 상황이 얼마나 기가 막힌 상황이냐 이 말이에요. 이 압살롬이라는 사람이 어떤 정치적인 토대를 쌓을 수 있는 그런 시간과 조건이 안 돼요. 우리가 오늘 이 본문에 보면요, 11절 보세요. 자, 압살롬이 사람들을 보내서 나팔 소리가 듣거든 헤브론에서 압살롬이 왕이 되었다 하라 하고, 11절 그때 청함을 받은 몇 명? 200명이 압살롬과 함께 예루살렘에서부터 헤브론으로 내려갔으니 그들은 압살롬이 꾸민 그 모든 일을 뭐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그저 뭐하기만 했다? 따라가기만 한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 제대로 설명도 안 됐어요. 동의도 구하지 않았어요. 그냥 이건 말 그대로 뭐예요? 얼렁뚱땅 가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게 뭐예요? 그대로 적용이 됐다는 거예요. 이게 치밀한 계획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반역은 서로 목숨 내놓고 하는 겁니다. 이게 만약에 어디에서라도 문제가 생기면 압살롬과 그와 가담한 모든 사람은 다 죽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이 일이 이렇게 술술술술 될 수 있느냐 이 말이죠. 지금 하나님이 누구를? 다윗을 그 죄를 따라 무섭게 징계하시고 형벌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미 누구에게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그 말씀들이 착착착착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다윗의 죄가 크고 무거웠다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이 본문에서요, 두 가지 장면을 같이 봐야 됩니다. 압살롬에 의해서 다윗이 왕의 자리에서 내쫓김을 당합니다. 그러면 압살롬의 세상이 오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이 반역의 사건은요, 잠시 이루어졌다 그냥 바로 다 무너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사건을 통해서 다윗에게 깨닫게 하시는 게 있어요. 여러분, 다윗은요, 이 상황을 얼마나 위기하게 받아들였는지 아세요? 자, 14절 보세요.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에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엄청난 위기감을 느꼈어요. 그래서 뭡니까? 막 정신없이 나온 겁니다. 자, 그가 나오는데 아마 그가 이제 그 블레셋에서 피난살이를 할 때, 망명생활을 할 때 그와 함께 했던, 여기 보니까 가드 사람 600명이 나옵니다. 그 사람들이 왕과 함께 하려고 지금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윗이 뭐라고 말하는지 보세요. 19절. 그때의 왕이 가드 사람 잇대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난 나그네이니 돌아가서 왕과 함께 네 곳에 있으라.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알면 너희 블레셋 땅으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이미 그 사람은 블레셋 사람에서 다윗을 따라 같이 나온 사람인데, 야, 내가 지금 왕의 자리에서 쫓겨났는데 네가 왜 나를 따라오느냐? 너는 너의 나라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다윗이 뭘 느낀 줄 아세요? 다윗은 자기가 다 끝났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 밑에 말씀 보세요. 너는 어제 왔고 나는 뭐라고요? 정처 없이 가니 오늘 어찌 너를 우리와 함께 떠나게 다니게 하리요. 너는 돌아가고 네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다윗은 지금 자신 앞에 있는 이 압살롬의 이 반역이 잠시 시작했다가 잠시 끝날 일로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나는 정처 없이 떠도는 이 나그네를 네가 왜 따라오느냐, 지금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 속에요. 자, 이 다윗이 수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나오는데 거꾸로 돌려보낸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군지 아세요? 자, 사독과 그 제사장들입니다. 자, 하나님의 언약궤를 들고 다윗을 따라 나서려고 하니까 다윗이 그 상황 속에서도 대책을 세웁니다. 쫓겨나가면서도 대책을 세워요. 그러면서 사독과 그와 함께하는 두 제사장을 어디로 돌려보내요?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냅니다. 27절 왕이 또 제사장 사독에게 이르되 네가 선견자가 아니냐. 하나님의 감동과 인도를 받는다는 거죠. 너는 너희의 두 아들 곧 네 아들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어디로 돌아가라? 성읍으로 돌아가라. 너희에게서 내게 알리는 소식이 올 때까지 내가 광야 나루터에서 기다리리라. 내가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너는 언약궤를 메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상황을 봐서 그 소식을 여기 젊은 두 제사장들에게 나에게 알려라. 이렇게 지금 대책을 세우고 있어요. 그리고 또 누구를 돌려보냅니까? 자, 32절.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터기에 이르렀을 때에 아렉 사람 후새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참담한 것을 보고, 이 후색은 아주 다윗의 절친한 친구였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 후색에게 특별한 부탁을 합니다. 뭐라고 부탁을 합니까? 자, 34절. 그러나 내가 만일 성읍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전에는 내가 왕의 아버지 종이었더니 이제는 왕의 종이니이다 하면 내가 나를 위하여 아히도벨의 모략을 패하게 하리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예, 이 아렉 사람 후새는 대단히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리고 다윗이 100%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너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지금 압살롬과 합세해서 이 반역을 주도하고 있는 누구? 아히도벨의 모략을 패하게 하라. 네가 거기서 왕을 섬기는, 압살롬을 섬기는 척하면서 아히도벨이 어떤 도략을 베풀 것이다. 모략을 베풀 것이다. 그때 너는 그 옆에서 그 아히도벨의 그 모략을 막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엄청난 거죠. 그런데 후렉이 이 아렉 사람 후새가 어떻게 합니까? 이 왕의 말을 듣고 그대로 걸어갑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일은 뭐예요? 예, 아히도벨의 모략이 누구에 의해서? 이 아렉 사람 후새에 의해서 결국 마치게 되고 이 반역의 사건은 일단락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우리가 세밀하게 무엇을 볼 수 있는가? 하나님은 다윗의 제대로 그를 무섭게 징계하고 심판하면서도 다윗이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예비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다윗이 사독이나 그 두 제사장 그리고 오늘 이 아렉 사람 후새에게 그런 부탁을 한다 할지라도 그들이 다윗의 말을 받아야 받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돌려보낸들 그들이 다윗의 뜻대로 된다는 보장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런데 그 충성된 사람들이요, 다윗의 말을 듣고 그 다음 일에 대책을 세운다. 하나님은 다윗을 무섭게 심판하고 징계하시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모든 일을 얼마나 정확하게 판단하시고 완벽하게 삶을, 상황을 주도하시는가를 우리는 이 사건 속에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믿습니까? 누가 여러분 이런 계획을 세울 수 있을까요? 누가 이렇게 형벌하실 뿐만 아니라 완벽하게 다윗을 다시 복원시켜서 그를 그 자리에 세울 수 있는 이런 계획을 여러분 누가 세울 수 있느냐 이 말이에요. 이건 여러분 하나님 외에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여러분 어떻게 쫓겨나가는지를 한번 보세요. 30절 읽겠습니다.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우고 무슨 발로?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고 어떻게? 울며 올라가니라. 울며 올라가니라. 머리를 가리우고 맨발로 엉엉 울면서 궁궐에서 내쫓겨나고 있어요. 누가요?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여러분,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세우고자 했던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나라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천하를 그 앞에 평정시킨 분도 누구입니까? 다윗을 준비시켜 세운 분도 하나님이고 천하를 다윗과 이스라엘 앞에 평정시킨 분도 하나님인데, 그래서 네가 이제 부담될 것도 없고 신경 쓸 것도 없으니까 그 더럽고 악한 유혹을 따라 그렇게 네 맘대로 행할 수가 있어? 네가 이제 왕이 됐으니까 네 맘대로 행할 수 있는 게 이게 하나님의 나라야? 아니라는 거죠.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렇게 세워줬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더 정신 똑바로 차리고 더 겸손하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똑바로 제대로 해야 되죠.
다윗이 그 자리에 올라가기까지 여러분 얼마나 많은 시간이, 얼마나 많은 인내, 얼마나 많은 연단의 시간이 있었습니까? 그러나 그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을 대적하자마자 하나님은 뭐예요? 단번에 그를 끌어내리시는 거예요. 세우신 분도 누구예요? 끌어내시는 분도 오직 하나님이시죠. 오늘 우리는 이 다윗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뜻대로 모든 삶을 완벽하게 주관하시고 통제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느껴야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누구의 뜻? 하나님의 뜻에 있다. 그분의 계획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고 우리가 그분을 온전히 신뢰하며 그분만을 의뢰하고 그분의 뜻만을 구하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주여 세 번 부르고.